하나님의 말씀, 어, 이사야서 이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인데, 어, 본문의 내용은 전장이지만 우리 읽기로는, 어, 일 절부터 시작해서, 음, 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음, 이사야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제가 대신 봉독합니다. 어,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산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아멘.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전쟁들, 그 전쟁에 참여하게 되는 하나님 백성들이 그 믿음의 싸움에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늘 같았어요. 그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였습니다. 그 경험을 다윗이 또 비슷하게 왕 아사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이 나라의 수도로 삼았던 곳이 예루살렘이에요. 수도였기 때문에 정치적인 중심지였고 거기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종교적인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예루살렘의 이름을 다르게 이렇게 부르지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 다윗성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시온성 이렇게 불렀습니다. 왕궁이 있고 하나님의 전이 있고 상징적이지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거룩한 성, 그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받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성읍, 그 하나님만을 기뻐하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삶이 있는 곳, 그 예배가 있는 곳, 그래서 시온성 그렇게 불렀는데 그 영광스러운 이름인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성읍이 타락한 성읍이 돼요. 일 절 말씀에 나와 있지만은 하나님이 양육한 그 백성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모든 삶의 믿음의 싸움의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아니냐에 달려있는데 하나님을 더 이상 의지하지 않아요. 성전을 찾아 예배는 여전히 드리기는 하지만은 하나님은 그 예배자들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위선자라고 말씀하셔요. 예수님은 회칠한 무덤이라고 표현하시기도 하셨죠. 왜냐하면 성전, 곧 교회 안에서의 그들의 삶과 성전 밖에서의 삶이 너무 달랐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배하러 나오는 그들을 위선자라고 말씀하셨어요. 다르게 표현하면 그들은 종교인이었지 신앙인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종교화되어가는 여전히 하나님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 성읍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첫 번째 단계로 황폐화시키겠다고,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 어려움을 통해서 기근과 재난과 흉년과 전쟁을 통해서 머리끝부터 발바닥까지 상한, 성한 데가 하나도 없이 하나님은 수없이 그들을 치셨지만은 그들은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나아가서 상처를 싸매어 주실 것을, 새롭게 해주실 것을 전혀 기대하지 아니하고 오늘 아랑곳 없이 패역한, 다시 더 완악한 삶을 끊임없이 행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회개하기를 기다리셨지만은 아무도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을 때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포기하실 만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사야에서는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시온성이라 불리던 그 성읍, 이제는 죄와 타락이 완악함이 가득한 황폐한 그 성읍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다시금 거룩한 성읍으로, 의의 성읍으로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이사야에서 뒤에 봅니다마는 의의 재판관, 신실한 조언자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다윗에게 약속한 것처럼 반드시 이룰 것임을 이사야 전반에서 하나님은 다시금 천명하고 계셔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듣는 백성들에게 다시금 믿음으로 곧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믿으며 소망을 가질 것을 말씀하고 요구하셔요. 오늘 보면 지나왔습니다만 이사야 일 장 일 절에 보면 네 명의 왕이 등장합니다. 이사야가 사십 년 사역할 때 웃시야부터 시작해서 히스기야까지 이 왕들, 이 왕들이 네 사람이 국가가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건데, 한결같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위기를 극복하는 것을 이 네 사람은 다 거절해요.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금방 눈에 보이는 쉬운 방법, 강대국들을 찾아서 돈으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어떤 때는 바벨론, 어떤 때는 앗수르, 어떤 때는 애굽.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새로워지는 비결이고 회복하는 비결인데, 그 하나님의 말씀은 따르지 않고 늘 눈에 보이는 세상을 더 의지하며 살아가는 어리석은 왕의 모습이 있어요. 하나님이 사실은 우리가 이, 이 말씀을 보면서 다윗과 하신 언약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뭐라고 약속하셨냐면, 내가 너의 집과 너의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근데 현실을 보면 견고 안 해요. 다윗의 집도 위태위태하고 그것 때문에 나라도 위태위태하고, 하나님은 분명히 너 집과 너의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겠다. 하나님이 영원한 통치권을 약속하셨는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인간이 어떻게 살든 하나님이 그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의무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약속은 무조건적으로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윗의 그 후손이 그들 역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존할 때, 그 은혜를 은혜로 여길 때 그 약속이 이어진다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사무엘하 칠 장 구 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내가 안 도와서 너희가 망하는 게 아니라 너희가 나를 굳게 믿지 못하며 나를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께 소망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다 책임지시고 하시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역시 믿고 인정하는 것, 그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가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패역한 백성으로 완악한 그리고 위선적인 신앙으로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그들이 행하는 죄악을 보시고 하나님은 크게 탄식하시고 진노하셔요.
근데 그 하나님의 탄식, 슬프다. 오늘 그 선지자 이사야의 탄식, 그것은 그냥 인간적인 감정, 절망과 그리고 마음속에 있는 진노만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오늘 그 탄식 안에는 인생을 끊임없이 오늘 변함없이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 탄식 안에 들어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완악하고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을 새롭게 하실 방법이 뭔가? 어떤 은혜를 주면 오늘 변할 건가? 하나님은 고민하고 계신 거지. 지금 선지자 이사야는 타락하고 범죄하며 하나님에 대한 마음은 하나도 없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로 하여금 세상에 종말이었다. 오늘 말일에 말일이 있음을 기억시켜요. 그날은 하나님 인생 가운데 그 모든 죄를 심판하시는 날이라. 패역한 삶을 판단하시는 날이라. 그때까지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 계신다. 보라고 예언자들을 끊임없이 보내셔서 말씀을 듣게 하지 않냐. 오늘 이사야가 전하는 오늘 그 사역의 자리 무슨 말씀을 전하는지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인 거지요. 그러면서 말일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며 오늘 선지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 하나님 주시는 평강을 원한다면 속히 하나님 앞에 나와 죄를 회개하고 돌일 것을, 돌이킬 것을 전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이 말씀이 있죠. 창을 쳐서 낫을 만들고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일으키는 전쟁이 더 이상 없을 거다. 그걸 평강이라고 말해요. 평강. 그 평강은 다 원하는 거죠. 그 평강을 원한다면 뭐 하라고요? 죄를 회개하고 주께로 나오라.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라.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여전히 우리 가운데 이 말 심판과 구원을 믿는 우리가 그 주의 날, 그 말세가 우리에게 있음을 믿는다면 그날을 우리가 어떻게 기다리며 살아야 할지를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요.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죄를 지적하고 심판을 말하지만 소망을 전하고 있어요. 앞으로 우리가 이사야서를 계속해서 볼 겁니다. 오늘 이런 말씀이 나오죠. 때가 되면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시온산으로 나오게 될 거다. 서로 격려한답니다. 오라, 오늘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함께 오릅시다. 함께 격려한대요. 사람과 사람끼리, 백성과 백성끼리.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날에 전쟁이 그치고 평강이 임할 날을 믿는 사람만이 그 평강을 주실 하나님 앞에, 그 말씀 앞에 바르게 서서 자기 안에 있는 죄가 오늘 하나님의 용서하심 속에 없어질 때만이 참된 평안이 있음을 믿기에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며 소망 가운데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 그 말씀을 듣자. 오늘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기 때문입니다. 소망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러 갑시다. 그 말씀 안에 우리의 삶의 죄가 드러나게 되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게 되고 비로소 우리의 마음의 평강이, 그 평강을 누린 자들의 삶이 세상에 뭐를 없앤다고요? 전쟁과 다툼을 없애게 된다. 그 소망을 가지고 사십시다. 두 번째는 오늘 하나님의 날을 믿고 기다린다면 오늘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 사십시오. 그렇게 권면하지요. 오늘 오 절에 하나님이 이제 야곱 족속에게 권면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늘 어둠은 성경에서 죄를 말합니다. 어둠에 대한 심판이 있을 것이라. 패역한 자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하나님 경고하시죠. 오늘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러므로 주의 날이 있음과 주의 심판과 구원이 있음을 믿는 자가 있다면 더 이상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지 말고 하나님 편에 붙으라. 마지막 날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깨어서 주님과 함께 있으라. 죄를 떠나고 그 빛 가운데 진리 가운데 날마다 사십시오. 마지막 권면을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날을 두려워하며 사십시오. 오늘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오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심판의 날이 되면 부를 상징하고 권력을 상징하고 교만을 상징하는 성벽, 망대, 아름다운 조각품들, 그것들이 다 사라질 거라. 사람이 의지하는 성벽, 망대, 그들이 지켜주는 그 안에 있는 아름다운 값나는 조각품들, 그거 마지막 때가 되면 다 무가치한 것이 될 거라. 교만한 자들의 눈은 낮아지게 될 거고, 그래서 그 마지막 때 주님이 심판하시는 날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이 두려움에 떨되 숨을 곳이 없게 될 거라.
오직 주의 날, 그날에 주님만이 홀로 높임을 받으시는 날이 될 거라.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믿는 자는 더 이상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고 그 날이 있음을 믿는다면 그날을 두렵고 떨림으로 의를 행하고 그리고 경건하게 그날을 사십시오. 의를 행하고 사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늘 바르게 하며 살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아요. 저것이 바로 말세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믿는 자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임을 가르치며 마지막으로 이 장 마지막 절은 한 번 더 이렇게 권면하지요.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그 숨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이사야서를 앞으로 봅니다마는 이사야에서는 끊임없이 이것을 경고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승리하는 비결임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보이는 것을 의지하고 어, 세상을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사야도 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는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니 너희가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아무것도 아닌 것, 썩어 없어지는 그것들을 의지하며 살지 마라. 여호와를 앙모하며 살아라. 영원하신 하나님, 심판과 구원을 베푸실 참 통치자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 것을 예언자로 부름받은 이사야는 그 시대의 사람들과 오늘을 우리를 향하여 왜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가? 성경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방패가 되시기 때문에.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게 믿음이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주님 의지하지 않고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더입혀 주지 않고는 우리 힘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것. 모세도 자기 백성에게 신신당부하는 말이 똑같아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 방법밖에 없다. 코로나 사태든 이 사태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태가 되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믿음이 새로워지는 비결은 다른 데 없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내가 의지하던 세상의 것들이 다 허무한 것과 무너지고 사라질 것임을 날마다 깨닫고 그거 붙잡지 않고 살아가는 것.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 편에 붙어서 살아가는 것.
오라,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여호와의 산에 올라 거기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읍시다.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 거룩한 도성이 되는 것은 오늘 그곳에 아름다운 샘물이 나서 목마른 자들이 그 샘에서 목을 축이게 될 거라. 그것은 샘에 나는 육신의 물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생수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이 시온성이라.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삼으신 하나님 앞에 거룩, 구, 구별됨이죠. 구분하고 끊임없이 세상을 닮아 살아가는 것들을 헤아려내고 점점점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들이 훨씬 더 많아지는 그런 복된 새로운 믿음의 한 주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잠시 우리 기도하십시다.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합니다. 말세를 살아가고 어려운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소망을 갖고 살아가고 죄를 멀리하며 빛 가운데, 하나님의 빛 가운데 살아가며 구원과 심판을 믿는 자답게 그렇게 깨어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 한 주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믿음 안에 깨어서 살아가는 저들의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함께 잠시 결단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일마다 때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인생으로 우리를 부르셨건만 우리 스스로 그 귀한 복들을 값없이 여기며 살아가고 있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며 어려운 세대에 승리하는 비결은 믿음으로 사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 외에 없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사오니 오늘도 두려움과 염려가 있는 그 전쟁터를 주를 의지하여 내가 그 성벽을 뛰어넘는다는 담대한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 오늘도 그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용기로 험악한 세상, 유혹과 시험이 많은 세상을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늘문교회 모든 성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권면하며 함께 여호와의 산에 올라 거기서부터 나오는 말씀을 들읍시다. 더불어 우리에게 권면하신 하나님의 음성, 여호와께 나와 여호와의 빛 가운데 행하며 살라는 말씀처럼 하나님 어둠 가운데, 하나님 죄악 가운데 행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진리를 쫓아 말씀을 따라 이 한 주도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으며 의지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해주시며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복으로 더 충만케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서로 대면하는 것이 어려운 시대이지만은 함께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 서로 중보하며 사랑하며 서로의 신앙을 위하여 함께 엎드려 깨어서 기도하는 종들이 날마다 많아지게 하시고 그로 통하여 어린아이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이 어려운 세대에 믿음은 정금같이 새로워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